네, 안녕하세요. 스포츠니어스 전영민입니다. 오늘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연일 골 폭풍을 몰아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연봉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더불어 토트넘 선수들의 주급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시각으로 이십오일 기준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다섯 경기에 출전해 일곱 골을 몰아치며 에버턴의 도미닉 칼버트 리윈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모든 공식 경기로 범위를 넓히면 손흥민의 활약은 더 돋보이는데요. 이번 시즌 손흥민은 유로파리그에서도 세 경기에 출전해 이 골 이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로 전체 공식 경기로 범위를 넓히면 손흥민은 현재 공식 경기 여덟 경기에 출전해 구 골 사 도움을 기록 중입니다. 손흥민의 활약이 이어지자 토트넘이 손흥민과 장기 재계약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여름까지입니다. 영국 축구 매체 풋볼 인사이더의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손흥민과 오 년 장기 재계약을 원하고 있습니다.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 내부 관계자의 말을 빌려 이 같은 단독 보도를 내보냈는데요. 기사에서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이 이십만 파운드, 약 우리 돈으로 이억 구천오백만 원의 주급과 성과급을 포함한 재계약 조건을 토트넘 수뇌부로부터 제시받았다. 오 년 동안 오천이백만 파운드, 약 칠백육십칠억 원의 조건이다. 성과급을 합치면 손흥민이 제시받은 금액은 우리 돈으로 팔백팔십오억인 약 육천만 파운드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데일리메일에 따르면 손흥민은 현재 토트넘으로부터 십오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약 이억 이천만 원의 주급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만 파운드, 약 우리 돈으로 이억 구천오백만 원의 주급을 수령하고 있는 해리케인과 은돔벨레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금액입니다. 물론 축구의 대륙인 유럽에서도 선수들과 감독들 등의 연봉은 대외비 사항이기 때문에 이 같은 금액이 백 퍼센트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현지 매체들이 내놓는 보도와 현지 매체들의 취재에 따라 그 규모를 짐작해 볼 수만 있을 뿐입니다. 한편 무리뉴 감독은 토트넘 구단으로부터 약 천오백만 파운드, 이백이십억 원에 해당하는 연봉을 수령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영국 데일리메일과 미국 포브스 등 외신들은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 지휘봉을 잡은 지난해 십일월 이 같은 보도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기준으로 이 같은 금액이 약 이천칠십만 파운드, 삼백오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는 펩 과르디올라 맨체스터 시티 감독에 이어 세계 축구 감독들 중 두 번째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가을 토트넘으로 복귀한 베일 역시 고액 연봉자 중 한 명입니다. 영국 이브닝 스탠다드의 보도에 따르면 베일은 원소속팀 레알 마드리드에서 육십만 파운드, 약 구억 원 정도의 주급을 받았는데 베일의 방출을 원하는 레알이 베일 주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보전해주기로 하며 이번 베일의 토트넘 임대가 성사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국 스카이스포츠는 토트넘은 육십만 파운드에 달하는 베일의 주급 중 오십 퍼센트인 삼십만 파운드가 아닌 이십만 파운드만 지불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두 매체의 보도가 약간 다른 점에서 볼 수 있듯 선수들과 감독들의 정확한 연봉 규모를 파악하는 것은 꽤나 어려운 일입니다. 한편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스포트랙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 시즌 기준 토트넘 델레 알리, 요리스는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사천칠백만 원에 달하는 십만 파운드의 주급을 수령했습니다. 더불어 알더베이럴트, 라멜라, 모우라는 일억 천팔백만 원에 달하는 팔만 파운드의 주급을, 오리에와 로셀소는 일억 삼백만 원인 칠만 파운드의 주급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다른 이피엘 B클럽들에 비해 분명 선수단 연봉에 많은 돈을 투자하진 않은 토트넘의 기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의 활약이 정점을 찍으며 토트넘 구단이 손흥민에게는 거액의 장기 재계약을 제시할 것이란 이야기가 돌며 많은 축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과 토트넘은 동행을 계속 이어갈 수 있을까요? 손흥민과 토트넘의 협상에 이목이 모아집니다.